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제 제가 늦잠을 자서 업데이트 영상 안 올렸는데 낫이 드디어 너프를 먹었더라고요. 그 스핀 준비한 속도가 1초에서 2초로 늘어났다는 건데 이거 휘두르기 전에 이렇게 준비 시간 있잖아요. 이게 2초로 늘어났다는 거거든요. 와, 엄청 느려졌는데? 그 낫이 진짜 그 티플이랑 이동기로 너무 좋아가지고 너무 사기였는데 드디어 너프를 먹이네요. 그리고 이왕 커스텀 들어온 김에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이제 여러분은 하늘을 날 수 있습니다. 우선 이거 게임 모드를 1로 바꿔주고, 그리고 스페이스바 두 번을 누르면 짜잔, 이렇게 마크처럼 날 수 있다고 하네요. 자, 아무튼 오늘 이제 뭐 낫도 너프 먹었겠다. 그리고 이번에 뭐 바바리안 뭐 이게 생겼거든요. 근데 이거 이 emote가 너무 간지나더라고. 750kill? 750kill 이거 킬장만 하면 되는 거 아닌가? 그래서 오늘 좀 바바리안도 좀 쌓을 겸 유튜브도 찍을 겸 한번 킬작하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지금 키트 스탯 보면 0kill 0승. 그러니까 업데이트하고 나서 한 판도 안 한 거지, 바바리안을. 잠깐, 바바리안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바바리안 또 겹쳐있는데? 바바리안만 지금 내 눈에 보이는 것만 5명인데 바바리안이. 자, 아무튼 바바리안의 이제 1순위는 갑옷을 빠르게 맞추는 거거든요. 그래서 다이아 빠르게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우리 침대 나간다. 아이고. 스피릿 날린다, 스피릿 날린다. 난 맛 없어요. 오야, 나한테도 날라왔네. 우리 팀 화이팅. 오케이. 내가 지금 자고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 침대가 깨진지도 몰랐네. 아이 참. 나랑 뜨겠다고? 오케이, 1kill. 오케이, 너도 잘 가고. 오! 잠깐만, 아처 속공이 뜬다고? 바바리안이랑 이제 제일 좋은 아이템이 이제 원거리 무기가 뜨는 거거든요. 이러면 레벨 빠르게 맞출 수 있겠는데? 야, 화살 사러 가자. 오! 오, 잠깐만. 헤드헌터가 뜬다고? 오, 잠깐만, 뭐야. 나 헤드헌터 처음 뜨는데? 아니, 이런 갓 아이템이. 아니, 이번 판 유튜브 각 뽑으라고 또 하시는 건가? Headshot, headshot. 오케이, 헤드샷. 나는 헤드샷만 쏴. 오케이. 오케이, 잘 가고.
여보자, 엔더 펄 좀 살까? 잠깐만, 죽겠는데? 엔더 펄 하나 쓰고 헤드샷. 뭐야. 헤드샷. 깜짝이야. 핑 때문에 화살이 <laughs> 맞았다가 안 맞았다 하는데. 이거 킬작도 킬로 허용되는지 모르겠네. 이렇게 잘 가고. 이 친구를 탈주하면 안 되니까 좀 살려둘게요. 오야. 야, 핑 때문에 화살이 <laughs> 1초씩 늦게 맞는데? 내려와 이놈아. 헤드샷. 360도 회전샷. 오랜만에 하죠. 친구야 자신 있어? 오, 야야야. 오, 야, 망치로 살았다. 오, 씨, 야, 죽을 뻔했는데 피 7 남았었다. 오케이, 3연 헤드샷. 뭐야, 우리 위스퍼 죽었어. 아이고. 이 녀석 위스퍼의 복수. 아, 전부 다 뒤를 찍어버리고 블록도 왕창 사자. 친구야, 너 안 될 텐데 이제. 왜 자꾸 와. 나이스 상점 가방. 안녕 친구. 오케이, 126 데미지. 뭐야, 화살 다 썼다. 화살 다 썼으면 여기서 사면 되지. 애들이 자꾸 까부네. 너네 이번 판 나 못 이겨. 헤드헌터든 낭만 어떻게 이길 건데.
아이고, 저기서 또 맛있는 거 기다리고 있는 친구들이 있네. 내가 좀 방해 좀 하러 가야겠어. 헤드샷. 위로 올라가도 헤드샷. 도망가도 헤드샷. 난 침대는 안 부셔. 그리고 여기 딜 풀강에 이렇게 찍어주면은, 와, 미쳤는데? 딜 얼마나 나올까? 다갑에 48 데미지? 꼬쭈구리 잘 산다 너. 마무리는 우리 너프 받은 스피릿으로. 안녕 친구들. 난 내가 좀 먹을게. 뭐야, 어디서 UFO 소리 들리는데? 던지고. 아, 여기 있다 상점가. 저기 있다. 저 격추시켜봐야지. 안녕. 오케이. <laughs> 떨어졌어. 어떡해. 잠깐만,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렇게 해서 750킬 언제 하냐? 이렇게 한 10번은 해야 될 것 같은데. 뭐 얘네 다 어디 갔어? 친구야, 너 친구 어디 갔니? 네 친구? 아, 저기 있구나. 오! 이연판 애들은 탈주 안 했으면 좋겠다. 우리 친구들은 집에서 열심히 뭐냐 그 칼 휘두르는 연습을 하고 있네. 보기 좋다. 슉. <laughs> 오케이, 잘 가고. 저기도 슉. 오케이, 잘 가고. 안녕. 난 너네들의 whisper야. 오케이. 오야, 뒤에 한 명 따라오는데? 바로 봉쇄. 뭐야 얘는.
녀석이 까불어 이게? 혼날라고. 물고기 써도 뭐. <laughs> 예, 잘 가고. 위스퍼 달아도 뭐. 여기서 귀환 탈게요 그냥. 속공 데미지가 왜 이렇게 약한 것 같지? 아, 체력이 150이 넘어가지고 그런 거구나. 예전에 활 4대만 맞추면 되는데 이제 6대 맞춰야 되니까. 나 레벨 만든 것 같은데? 자, 안녕 친구들. 보이드검이야. 아, 보이드래. 레이지 블레이드. 자꾸, 아, 이거 보이드 스킨 껴가지고 자꾸 뭐냐 보이드검이라 그러네. 공짜 큐 고맙고. 뭐야 저거 소스야? 아이고 우리 친구 어떡해. 이 녀석 봐라. 나 레블인데 까불어? 나 체력 없다 지금. 번갈아 가면서 수업 쏴버리기. 예, 잘 가고. 어이구야, 낫을 들었네. <laughs> 야, 이건 다른 낫이잖아. 휘두르는 낫이 아니라. 예, 잘 가고. 아, 여기서 뭘 그렇게 맛있는 걸 먹고 있냐 얘들아. 너 돌검인데 나랑 싸우는 거 맞아? 오, 야, 체력 없어서 큰일 날 뻔. 오, 뭐야. <laughs> 날라다니네 막. 활 맞은 거 아니었어 방금 거?
네, 잘 가고. 오, 나이스. 아처석구. 게임 끝났지, 이런. 오케이, 잘 가고. Fireball 난사. 저기요, 우리 팀 아닌 줄? 얘 뭔데 이렇게 빨간 띠를 두르고 있냐? 이거 뭐야, 이거. 이빨 표시던데? 이 친구 겁이 없네. 오케이, 가볍게 한번 쓱 정리해주고. 야, 침대를 부시면 어떻게 킬작을 해야 되는데. 아, 침대는 부시면 안 된다고, 친구. 이쯤? 아니네. 이쯤? 아니네. 잠깐만! 야, 누가 대포 저기 설치해놨어. 못 참잖아, 이거는. 야, 근데 한 번 죽었는데도 레벨이 살아있는데? 안녕, 친구. 오케이, 한 놈 잡았고. 한 명 어디 갔어? 야, 먹고 튀었냐? 아, 저기 있다. 이렇게 잡았다. 튀어볼까, 한번? 어딜, 휴지락골을 먹고 튀어. 혼날라고. 뭐야, 이제 쟤네밖에 안 남았네? 쟤네 킬작하면 될 듯? 안녕하세요.
오, 야, 트랩 깔려 있었어. 오, 이게 낙댐을 받아? 야, 이놈아, 침대는 부시면 안 돼. 아이고, 죽을 뻔. 오, 잠깐만, 이거 트랩, 이번엔 트랩에 죽을 뻔. 봐봐, 침대는 부시면 안 된다니까. 야, 우리 팀 아직도 1tier인 거 실화야? 야, 내가 티어 맞추고 그 뒤로 한 번도 안 맞췄어. Lifesteal. Nice, lifesteal. 얘네 static만 뭐야, 나 칼 왜 이래? 나 칼이 내려갔어. <laughs> 이제 안 죽겠죠? 오, 피 안 까인다. 아이고, 너무 큰 그림을 보는데, 이 친구? 나는 블럭을 설치하면서 뭐냐, 활을 쏠 수 있다고? 야, 이거 봐봐, 이거 칼이 내려갔어. <laughs> 생각해보니까 우리 다이아로 딜도 강화 안 했구나. 안 되면 탈주했어. 야, 침대는 부시지마, 이놈아. 침대는 안 돼. 침대는 안 돼, 이놈아. 어, 뭐야. 안 돼. 58kill밖에 못했는데. 야, 나 혼자서 17,500딜을 넣었는데. 이거 자, 아마 유튜브는 아마 뭐 컷편집되고 뭐 그럴 거니까 4승 150kill. 아무튼 이거 빠르게 얻어보도록. 뭐야, 벌써 이거 얻었네? 아무튼 빠르게 얻어봅시다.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이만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유바.
They'll be calling me royalty. They'll be calling me royalty.